자, 업비트 솔라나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정말 짧게나마 비트코인 상황 요약 정리해드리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작년부터 이어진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작년부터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저점들을 찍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와 함께 작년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셨던 분들은 지금 정말 역대급 수익률로 하여금 정말 큰 수익을 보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으신데, 최근에 코인 시작하셨던 분들이나 별 다른 대응 없이 진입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다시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일 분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함께 최고점 일억을 기록을 해주었고, 올 이 분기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하면서 정말 역대급 추가 상승까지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저의 최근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저점이 확인된 코인들을 업로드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점이 확인이 됐다라고, 이 분기 저점이 확인이 됐다라고 하는 코인들 지금 현재 모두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지금 현재 나와 주었고, 본격적인 불장에 앞서 이런 시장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조정 후 횡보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나왔을 때 저점 확인 후 과감하게 진입하여 실시간 대응과 안전한 매도가 설정 후 수익률 극대화 해두셔야 한다고까지 분명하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본격적인 불장과 상승장이 나왔을 때 그때서야 뒤늦게 진입하셔서 수익률이 저조하거나 매도가 설정을 못하셔서 되려 물려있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 분기 저점이 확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린 최소한 지금 시점에서 준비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다음 상승장에서 보다 안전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다고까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솔라나 같은 경우 역시 제가 말한 이 분기 저점이 확인된 이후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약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 주었고, 작년 저점 대비 약 이천 퍼센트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각 최근 저점들이 반등에 성공한 이 저점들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가파른 상승까지 나와 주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이 분기 저점이 확인이 됐다라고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으니 앞서 말씀드렸듯 미리미리 진입하시고 준비를 해 두셔야 보다 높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는 자리이니, 아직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 지금 다시 진입할 자리 나와주는 곳에 재진입하여서 다시금 수익 올릴 예정이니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코인들 실시간 진입가와 안전한 매도가까지 무료로 안내받아 보시고 저희와 함께 곧 나와줄 불장과 상승장 미리미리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개별적으로 한 분 한 분 안내해 드리면서 이러한 자리들 나왔을 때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급등 실시간 진입가와 매도가까지 설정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사월 십칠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를 추천드리면서 육백오십오 원 이하의 매수, 구백칠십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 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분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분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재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영 점 육일팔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이 구백칠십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구백칠십 원 이하의 일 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사월 십칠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사월 십칠일 오후 열한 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린 육백칠십 원 부근 이 이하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구백이십 원, 이전 고점 구백이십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구백칠십 원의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최종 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alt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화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솔라나 작년 이러한 저점을 찍고 정말 이천 퍼센트가 넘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와 주었고, 지금 현재 저희 잘 따라와 주셨던 분들이라면 미리미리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엄청난 수익률로 하여금 그 수익금으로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계실 텐데, 오히려 이 큰 상승장을 놓치신 분들에게 다시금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며 대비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나왔다라고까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상승장을 내가 놓치게 된다면 언제 이렇게 큰 수익 단기간에 볼 수 있는 시장이 언제 다시 정말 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저점이 확인이 되고 반등에 성공한 이러한 자리들이 나왔을 때 미리미리 잡아보시면서 다음 큰 수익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런 시장이 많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실제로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솔라나뿐만 아니라 많은 알트코인들이 매일같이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코인들 절대 놓치지 말고 저희와 함께 같이 잡아보시면서 정보라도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실시간 대응과 진입 타점, 매도 타점들 전부 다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며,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보다 높은 수익률 기록하실 수 있도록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